손가락 관절이 요즘 더 아프고 뻑뻑해지나요? 이거 관절염이 심해졌나 싶지만 사실 겨울이라 더 악화되는 겁니다. 첫 번째 이유, 찬 공기로 관절액이 줄어드는 현상입니다. 기온이 낮아지면 관절 안에 있는 윤활액이 끈적해지면서 관절 움직임이 둔해지고 통증이 더 심해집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손가락을 천천히 쥐었다 펴기 이십 회 해주면 움직임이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두 번째, 염증 민감도가 올라갑니다. 겨울에는 혈관이 수축하면서 염증 물질이 관절에 더 쉽게 쌓입니다. 찬물 설거지, 차가운 물건 잡는 습관은 손 관절염을 바로 악화시킵니다. 따뜻한 장갑이나 미지근한 물로 손을 대우는 습관이 필수입니다. 세 번째, 칼슘 비타민 디 부족입니다. 겨울에는 햇빛 노출이 적어 뼈와 관절을 보호하는 비타민 디가 급격히 떨어집니다. 견과류와 멸치연어를 조금씩 꾸준히 먹으면 관절 뻣뻣함이 눈에 띄게 줄어드는 분들 많습니다. 겨울 손가락 통증은 나이 때문이 아니라 관절이 지금 힘들다고 보내는 신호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만 실천해도 관절이 훨씬 부드러워지고 통증이 크게 줄어듭니다. 도움되는 시니어 건강정보 매일 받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